안녕하십니까, 이태윤입니다.
大多数的人 都快要吃 不起 饭了，或者说连吃 饭的钱都 没有了，你信不 信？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밥조차 먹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아예 밥 먹을 돈조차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 말을 믿으시겠습니까?
你别觉得我在危言耸听。
제가 괜히 위기감을 과장해서 말하는 게 아닙니다.
我有一 个 做商务贷 的 客户，去拉了一下他 的后台 流水，你猜我发现了什 么？
제가 아는 한 상업대출 고객이 있는데 그가 자신의 영업거래 내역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어떤 사실을 발견했을까요?
在22年、23年的时候，大家支付方式 大多是微 信支付、支付宝支付，或者直接是银行卡。
2022년, 2023년까지만 해도 대부분의 결제 방식은 위챗페이, 알리페이 혹은 은행카드였습니다. 그런데 2024년 하반기에 가장 많이 쓰인 결제 수단은 무엇이었을까요?
到了24年下半 年， 最多的是 什么？信用卡、花呗。
바로 신용카드와 화베이였습니다.
我是在写字楼地下开 饭店的，数 据还是比 较有参 考价值的。
이 고객은 오피스 빌딩 지하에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렇기에 이 데이터는 꽤나 신뢰할 만한 참고 가치가 있습니다.
这 说明一个什么问题？
이 사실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就是大家连吃饭 的 钱都没有 了，都在借 钱吃 饭。
바로 사람들이 이제 밥 먹을 돈조차 없어 빚을 내서 밥을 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공장의 면접 장소에서 채용 담당자가 한 지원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이틀 연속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채용 담당자는 즉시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그의 급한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당신 몇 살이에요?
45살이요.
벌써 45살이라고요? 와, 어떻게 인생이 이렇게 된 거예요? 한 푼도 없어요.
몇 위안 남았어요.
겨우 몇 위안만 남았다고요. 만약 나를 만나지 못했으면 굶어 죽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럼 스스로 방법을 찾아야죠.
당신 참 대단한 사람이네요. 이렇게 하죠. 이건 제가 직접 드리는 겁니다. 잠시 후 가서 밥을 좀 드세요. 밥 먹고 나서 다시 얘기합시다. 알겠죠? 공장에 들어갈 수 있을지 또 당신에게 일을 줄 수 있을지는 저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어느 한 블로거가 어떤 일을 겪고 난 뒤 그는 오늘날까지도 밥조차 사먹지 못할 정도로 어려운 사람이 있다는 건 정말 상상하기 힘든 일입니다. 라고 탄식했습니다.
오늘 점심 저는 충칭북역 기차역 근처에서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옆에 앉아있던 한 아저씨가 제가 가져온 귤 몇 개를 계속 바라보고 있더군요. 살펴보니 그는 음식을 주문하지도 않고 가게에서 제공하는 무료 온수만 한 잔 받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나중에 제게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그는 이 지역 사람이 아니라서 말이 잘 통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말을 세 번이나 반복했지만 저는 여전히 정확히 알아듣기 어려웠습니다. 다만 그의 의도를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혹시 제 식탁 위에 있는 이 귤을 드시고 싶으신가요? 그러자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식탁 위에 있던 귤을 모두 그에게 드리고 또 그를 위해 따뜻한 한 끼 식사도 주문해 드렸습니다.
블로그는 최근 몇 년간 돈을 구걸하는 거지는 종종 만났지만 단지 먹을 것만 원하는 사람은 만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탄식하듯 중생은 모두 고통 속에 있고 삶이란 결코 쉽지 않구나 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이를 몇 명 낳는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안 낳아요, 안 낳아요.
그럼 지금 데리고 있는 건 당신 자녀인가요?
주운 거예요. 한 명이면 충분해요.
지금 젊은 사람들이 아이를 낳는다면 몇 명 낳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저는 아이를 안 낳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출산 부담이 너무 커요.
만약 낳는다면 몇 명이 가장 좋을까요?
아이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그럼 아이를 몇 명 낳는 게 좋다고요?
0명이요.
중국의 출산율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며 이는 젊은 세대가 미래에 대해 집단적으로 불안을 느끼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정부가 각종 출산 보조금을 내놓고 있지만 높은 집값과 불안정한 일자리로 현실적인 압박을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사회 보장과 생활 안정성이 부족한 상황에서 출산은 더 이상 자연스러운 선택이 아니라 하나의 위험 선택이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여성들에게는 직장 내 차별, 육아 부담, 그리고 자기 발전의 압박까지 겹쳐져 더욱 큰 어려움으로 다가옵니다.
많이 낳을수록 더 가난해지고 가난할수록 더 많이 낳는다 라는 말이 아마 우리 집 같은 가정을 두고 하는 말일 겁니다. 저는 33살 농촌에 살고 있으며 아이를 4명이나 낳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어떻게 그렇게 많이 낳을 수 있냐, 집에 광산이라도 있냐, 상속받을 재산이라도 있냐고 묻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제 친정도 평범한 가정이고 남편 집안 역시 평범합니다. 저는 현재 전업으로 아이들을 돌보고 있어서 따로 일을 하지 않습니다. 남편은 한 달에 고작 몇천 위안을 벌 뿐인데 그 돈으로 4명의 아이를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시아버지는 집 근처에서 막일을 조금 해서 생활비를 보태주고 계십니다.
블로그는 남편이 버는 돈이 많지 않지만 다행히도 그들에겐 집 대출도 없고 차 할부도 없다고 합니다. 아이가 넷이라 부담은 크지만 그녀는 이를 악물고 마음가짐을 다잡고 온 가족이 한마음으로 힘을 합치면 앞으로 점점 나아질 거라고 믿어요. 과거에는 많은 부모들이 아이들 학비를 감당할 수 없다고 말했지만 지금은 아이들이 직장에 다니는데도 경제적으로 도움을 줘야 하니 이제는 더 이상 뒷바라지를 할 수 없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가 이미 돈을 벌고 있는데 왜 여전히 부모의 돈을 써야 하는 걸까요?
예를 들어 한 아이가 졸업 후 북경에서 생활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우선 그의 수입을 보겠습니다. 갓 졸업한 신입사원이 북경에서 월급 5천 위안을 받는 건 흔한 일입니다. 그럼 지출을 따져봅시다. 집세, 수도, 전기 요금, 교통비, 식비. 여기에 인간관계에 들어가는 비용까지 포함하지 않더라도 최소 8천 위안은 필요합니다. 그것도 자기 집을 단독으로 빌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과 합숙 형태로 방을 나눠 쓰는 경우입니다. 이런 자잘한 지출을 모두 합치면 8천 위안이 드는데 결국 그는 5천 위안을 벌고 부모가 3천 위안을 더 보태줘야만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는 한 달 생활비로 2천 위안만 주면 충분했는데 아이가 졸업해 일을 시작한 뒤에는 오히려 부모가 더 많이 보태줘야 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블로그는 이것도 앞으로 결혼해서 아내를 맞이하고 집과 차를 사야 하는 비용은 포함되지 않은 것입니다. 만약 북경에서 집을 사서 정착하려면 집안의 모든 재산을 다 털어도 집값의 첫 계약금조차 마련할 수 없습니다. 현실은 이처럼 가혹합니다. 그래서 아이를 키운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네가 대학 다니면서 쓸 생활비, 내가 한 달에 최대 1,500위안까지 줄게. 괜히 남이랑 비교하지 마라.
1,500위안이요?
그래.
저는 동의 못해요. 잘 생각해보세요. 최소한 3,000위안은 필요해요. 저는 대도시에 있는데 화장품도 사야 하고 과일도 먹어야 하고 네일도 해야 하고 옷도 사야 하잖아요. 이런저런 거 다 합치면 1,500위안으로는 어림도 없어요.
너는 18살짜리 여자애가 대학 가서 무슨 네일을 해. 과일은 적당히 사 먹으면 되고 하루 50위안, 한 달 1,500위안이면 충분하다고 본다.
딸아이는 화가 나서 제가 3,000 위안이 필요하다면 3,000 위안이에요. 아빠가 동의하지 않으면 제가 할아버지 할머니께 부탁해서 1,500 위안을 받고 아빠가 또 1,500 위안을 주면 되잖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화를 내며 너의 할아버지 할머니 두 분은 연금을 합쳐도 2만 위안도 안 되는데 네가 어떻게 그 돈을 달라고 할 수 있니? 아빠 월급이 6천 위안인데 너에게 3천 위안을 주면 우리 가족은 무엇으로 살아가란 말이냐? 우리 집 형편이 어떤지 네가 모를 리가 없잖니? 아버지는 또 딸에게 친구들과 비교하지 말라며 어린 나이에 허영심만 쫓는 건 결코 좋은 일이 아니라고 타일렀습니다. 블로그는 그는 이미 둘째 아이를 키우는 부담을 크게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여름방학이 아직 절반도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3만 위안을 썼다고 말했습니다. 아이 치아 교정에 17,000 위안을 쓰고 대형 학원 수강에 몇천 위안, 그리고 저렴하게 여행을 다녀오는 데도 몇천 위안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저도 둘째가 있는데 아직 어려서 돈이 많이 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큰아이가 중학교에 올라가니 돈이 정말 감당이 안 되더군요. 앞으로는 학원비도 한두 푼이 아니라 한 수업에 몇십 위안이 아니라 몇백 위안이 들어갑니다. 그 압박이 얼마나 큰지 보세요. 제 머리카락이 벌써 하얗게 새버렸습니다. 저는 아직 30몇 살밖에 안 됐는데 말이죠. 아들이 더 커서 중학생이 되면 그때는 이 돈을 어떻게 벌어야 할지 정말 막막합니다. 도저히 벌어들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 아이는 하나만 낳는 게 좋습니다. 둘째는 낳지 마세요. 집에 금광이나 큰 재산이 있는 집이라면 둘째를 낳아도 되겠죠. 저는 속만 썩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집 한 달 지출이 8천 위안이라고 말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너무 과장됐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오늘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 한 명에게만 한 달에 얼마나 드는지 보시죠. 먼저 이번 달에 낸 보육비와 급식비가 있는데 한 달에 2,300위안입니다. 그리고 지난달에는 아이에게 장난감 자동차 하나를 사줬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다른 아이들이 다 가지고 있어서 사준 건데 가격은 430위안이었습니다. 일부러 비싼 건 고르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아이에게 사준 책입니다. 베이비버스 시리즈인데 거의 전부 다 샀고 평균적으로 한 달에 100에서 200위안이 들어갑니다. 또 어린이 한자 학습 앱이 있는데 1년 회원비가 152위안입니다. 그리고 예방접종 비용도 있습니다. 예방접종 수첩을 보시면 빽빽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자비 부담 백신은 한 번 맞는데 보통 100위안에서 300위안 정도가 듭니다.
블로그는 저는 19위안짜리 슬리퍼 한 켤레를 3년째 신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데리고 밖에 나가면 상황이 다릅니다. 사슴놀이 기구를 타고 놀거나 공룡 장난감을 타고 작은 장난감을 사주고 또 사탕 호두 하나만 사줘도 이런저런 비용이 합쳐져 매번 수십 위안이 듭니다. 한 달에 네다섯 번은 꼭 나가게 되는데 이렇게 합산하면 아이 한 달 양육비만 3,000 위안이 들어갑니다. 정말이지 돈 잡아먹는 괴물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많은 남자들이 가정조차 부양하기 힘든 상황에 놓여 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습니까? 중국 국제금융의 조사에 따르면 전국 14억 인구 가운데 월급이 2만 위안을 넘는 사람은 고작 약 70만 명에 불과합니다.
블로그는 노동부양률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미국에서는 노동자 한 명이 평균 4.8명을 부양할 수 있고 독일은 6.8명을 부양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신히 1.1명만 부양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제 주변의 한 프로그래머는 월급이 8천 위안인데 사실 이 정도도 꽤 높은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집 대출과 차 할부금을 제하고 아이 학비와 보충 수업비까지 계산하면 결국 손에 남는 건 2천 위안뿐입니다. 아내가 500위안짜리 화장품 세트를 사고 싶어도 반년을 망설이다가 결국 사지 못했습니다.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중국 남성의 90%는 월급이 5천 위안에도 못 미쳐서 소득세 기준선조차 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돈으로 온 가족의 생활비를 감당하다 보면 오래 버틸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부모님이 월 1,000위안을 벌어도 온 가족을 부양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월 수입이 10,000위안을 넘어도 빠듯하게 살아야 하는 형편입니다.
이 여성 블로그는 제가 예전에 고향인 산두에 있을 때 어른들이 늘 딸은 키워봤자 소용없다 라는 말을 하곤 했습니다. 그때는 그 말이 정말 듣기 싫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외지로 시집온 뒤 지금 다시 곱씹어 보니 그 말이 전혀 근거 없는 얘기만은 아니구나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태어나 자라는 동안 부모님이 돈과 정성을 들여 우리를 키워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돈을 벌 수 있을 때가 되면 대부분은 결혼을 하게 되죠. 여자가 시집을 가면 그때부터는 내가 다른 사람을 돌봐야 하는 입장이 됩니다. 엄마도 되어야 하고 며느리도 되어야 하죠. 친정에 일이 생기면 언제든 바로 달려갈 수 있다고 순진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어떤 집안으로 시집 갔는지 또 가까이 갔는지 멀리 갔는지에 따라 전혀 다르고 게다가 내 아이도 돌봐야 하니까요. 반대로 시댁에서는 시아버지나 시어머니가 몸이 불편하기만 해도 며느리인 내가 곧장 돌봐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자의 가장 좋은 시간은 결국 시댁을 위해 쓰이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많이 빚지는 사람은 당연히 친정이고 가장 죄송한 사람은 결국 내 부모님입니다.
한편 이 블로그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는 광동성 한 네티즌은 저희 부모님은 세 딸을 두셨습니다. 언니들이 부모님께 어떻게 하는지는 제가 관여할 수 없지만 저는 반드시 부모님께 집을 사드리고 생활비를 매달 빠짐없이 보내드리며 병이 나시면 직접 간호합니다. 아들들이 부모에게 해줄 수 있으면 저 역시 제 부모님께 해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남편 또한 당연히 지지하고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은 저를 낳고 길러주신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남편이 자기 부모에게 최선을 다하는 것도 저는 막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헛되이 키웠는지 아닌지는 결국 딸 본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처음부터 부모 부양을 절대적인 원칙으로 세우면 남편도 자연스레 그 원칙을 존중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딸이 불효하고 사위 또한 장인 장모를 존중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라고 반박했습니다.
那么穷，还 要生三胎，这是我 在评论区看到最多的评论。
그렇게 가난하면서도 왜 셋째를 낳느냐? 이것이 제가 댓글란에서 가장 많이 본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누가 월급이 8천 위안이라고 해서 아이 셋을 못 낳는다고 정한 겁니까?
谁规 定说 工资8000 就不 能生三个孩子呢？
결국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법입니다.
毕 竟每个人的想法都不一样，穷有 穷的养法， 富有富的 过法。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키우는 방식이 있고 부유하면 부유한 대로 살아가는 방식이 있는 것이지요.
我们家三个孩 子，虽然没有让他们 过上大富 大贵的 生活，但在 吃穿方面，我 们从来没有亏待过他们。
우리 집은 아이가 3명이지만 비록 그들에게 호화로운 생활을 누리게 해주진 못했어도 먹고 입는 데 있어서는 한 번도 부족하지 않게 했습니다.
只要他们想要的，我们都会尽量去满足。
아이들이 원하는 건 가능한 한 다 들어주려고 노력해 왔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가난할수록 더 낳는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아이들이 굶주리거나 입을 게 없어 본 적도 없고 교육을 소홀히 한 적도 없습니다.
我们 既没有让他们缺吃少穿， 也没有让他们 缺少教育， 更没有让他们成为留守儿童。
그들을 남겨진 아이로 만든 적도 없습니다.
这些年，不 管我们 走到哪，都 把三个孩子带在身边。
지난 세월 어디를 가든 우리는 세 아이를 모두 데리고 다녔습니다. 우리가 셋째를 낳은 건 단지 아들과 딸을 모두 두고 싶었고 후회 없는 삶을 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之所以 生三胎，就是想儿女 双全， 不留遗憾而已。
블로그는 동북지방의 한 현성에 사는 맞벌이 부부가 부모님의 도움 없이 아이를 키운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라며 그래서 그는 운이 좋은 편이라고 말했습니다.
부모님 두 분이 모두 은퇴하셔서 평소에는 아이를 유치원에 데려다 주고 데려오며 저녁에는 아이를 재우는 것까지 부모님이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또 아이에게 들어가는 많은 비용도 아버지가 대신 부담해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30살 부부가 정상적으로 직장에 다니면서 한 사람당 한 달에 4천 위안 남짓 두 사람 합쳐 8천 위안 정도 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부모님이 아직 은퇴하지 않으셔서 아이를 돌봐줄 수 없다면 따로 보모를 고용해야 하고 이는 경제적으로 상당한 부담이 됩니다. 사실상 감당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유치원비도 저렴하지 않아 한 달에 1,000위안이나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는 일은 곧바로 큰 생활 지출이 되어버립니다.
블로그는 어떤 젊은 부부들은 아이가 생긴 뒤 갈등이 더 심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밤에 아이가 잠에서 깨어 울기 시작하면 두 사람은 낮 동안 하루 종일 일하느라 지쳐 잠을 자고 싶지만 아이가 울 때는 누군가 돌봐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생활에 자질구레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지, 경제적으로 버틸 수 있을지를 충분히 생각해 보고 아이를 낳아야 한다고 반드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 어르신은 인터뷰에서 아이를 낳아 키우면 노후에 의지가 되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받자 아니요, 안 됩니다. 오직 자신밖에 믿을 수 없어요. 누구도 믿을 수 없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지금 제 상황은 여전히 자식들을 도와야 한다는 겁니다. 손자도 제가 돌봐야 하고요. 곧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진학할 때 학교를 선택해야 하는데 10여만 위안 이상이 드는데 아들이 그 돈을 마련하지 못하니 제가 보태줘야 합니다. 우리는 자식들이 우리를 봉양하기를 바라지도 않습니다. 애초에 그럴 능력도 없어요. 자기 자신도 때때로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형편이니까요. 보세요. 집도 제가 사줬고 차도 제가 사줬습니다. 이게 다 제 노후 자금이었습니다.
아빠, 아빠는 아들 없이 평생을 살아온 게 아쉽지 않으세요?
아쉬울 게 뭐 있니? 사실 지금 이렇게 딸이 하나 있어서 참 행복한데 말이야. 아빠 엄마의 능력으로는 너 하나이만 제대로 돌보고 하나이만 제대로 키울 수 있었단다. 그래서 너에게 가장 좋은 교육과 가장 좋은 생활 환경을 제공할 수 있었던 거야. 만약 내게 정말 동생이 있었다면 아빠 엄마가 어떻게 항상 네 곁에 붙어 있으면서 돌봐줄 수 있었겠니? 은퇴한 뒤에도 돈 벌러 다니며 집에 보탬이 되었어야 했을 거다. 그렇지 않겠니?
남편은 매달 7천 위안 정도의 월급을 받습니다. 그런데 3천 위안이 넘는 주택 대출을 갚아야 하고 또 아이 둘을 키워야 합니다. 우리 생활이 어떤지 상상이 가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집에서 전업으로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저는 매달 생활비를 1,000위안 정도로 통제하고 있어요. 소비가 전반적으로 줄어들면서 하루 세끼도 35위안 정도로 맞추고 전부 집에서 해먹고 있어요. 오늘은 5위안어치 국수를 샀는데 남편은 공장에서 먹기 때문에 저랑 두 아이만 먹으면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 한 끼 식사예요. 옷도 자주 사지 않아요. 웃으실지 모르겠지만 3년 전에 산 옷도 아직 입고 있어요. 그냥 입었을 때 편하기만 하면 되고 깨끗하고 단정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사람이 어느 정도 나이를 먹으면 많은 것들을 자연스럽게 내려놓게 되는 것 같아요.
블로그는 자기 집은 한 사람이 벌어서 네 사람이 쓰는 구조라 물건을 살 때 나름대로 절약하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밤에 마트에 가서 할인하는 채소를 사는 식이지요. 매달 합리적으로 계획만 잘 세우면 기본적으로는 충분히 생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처럼 사회 최하층에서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은 더욱더 돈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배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육아 비용은 어느새 젊은 가정이 감당하기 어려운 경제적 부담으로 조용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심양 같은 이선 도시에서 평범한 3인 가족이 두 살 아이 하나를 키우는데 1년에 드는 비용을 블로그가 계산해보니 대략 26,000위안 정도 든다고 합니다.
지금 아이는 21개월인데 현재는 분유만 먹이고 있습니다. 한 달에 두 통 정도 먹는데 한 통에 150위안이라 1년이면 3,600위안이 듭니다. 기저귀는 가장 보통 제품을 쓰는데 한 달에 약 300위안, 1년이면 역시 3,600위안이 듭니다. 아이 간식, 부식, 장난감, 옷 같은 이런저런 자잘한 비용은 1년에 대략 9,000위안 정도 듭니다. 예방접종은 무료만 맞고 있어서 이 부분은 비용이 없습니다. 아이가 조금 감기에 걸리거나 하면 1년에 약 2,000위안이 듭니다. 이 몇 가지를 합치면 총 26,500위안이 됩니다.
아이가 태어난 순간부터 지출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젊은 부모들을 늘 빠듯한 형편에 몰아넣습니다. 블로그는 이런 지출 구조라면 1년이 지나도 돈을 전혀 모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또 그녀는 이혼 후 시댁에서 딸을 데리고 빈손으로 쫓겨났다고 말했습니다. 집도 차도 저축도 하나 없는 상태였습니다.
저는 올해 27살입니다. 불륜을 당했고 상간녀에게 모욕을 당했으며 시댁의 계산과 기만까지 겪었습니다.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목숨을 지키기 위해 어린아이를 데리고 빈손으로 집을 나왔습니다. 이 낯선 도시에 와서 집을 얻어 살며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아이를 돌보고 있습니다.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처음 이사 나왔을 때는 갈 곳이 없었고 친정에도 돌아갈 수 없어서 밖에서 낡고 허름한 작은 집을 하나 얻어야 했습니다. 그동안 한밤중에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무서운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전 시댁은 제가 소송을 취하도록 만들기 위해 여러 차례 사람을 끌고 찾아와 소란을 피웠습니다. 그때 저는 겁에 질려 온몸을 떨며 아이를 안고 침대에 웅크린 채 휴대폰을 꼭 쥐고 있었지만 누구에게 전화를 걸어야 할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